어, 택시를 타고 가든 오토바이를 타고 가든 해야 되는데 여기서 거리가 꽤 돼요. 그래서 위쪽에 있는 해변이라 제가 작년에 기억해보면 작년에 택시 타고 한 시간 반은 달렸던 것 같아요. 근데 굉장히 이제 가는 길이 이제 막혔었고, 그래서 저는 오토바이를 한번 불러서 오토바이를 불러서 뒤에 이제 매미처럼 딱 붙어서 달려볼까 하는데, 여기는 우붓과 달리 나무들이 높은 나무들이 없어서, 여긴 정글이 아니니까 낮은 건물밖에 없어가지고 이제 해변이 바로 직사광선이 바로 그냥 내리꽂기 때문에 보통 어, 낮 한 시에서 한 세네 시까지는 보통 어, 움직이지 않고 거의 이제 리조트 안에서 수영을 하거나 어, 늘어졌다가 해가 지고 나서 이제 이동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요 근처에 스미냑 해변이 있긴 하는데 그래도 좀 뭔가 좀 이렇게 좀 보여줄 거리가 제 생각에는 그 러브 비치밖에 없는 것 같아서 거기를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좀 먼 거리인데도 불구하고 어, 비가 안 오기를 좀 바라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드론을 가지고 이동을 해볼까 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바로 오토바이를 타고 뭐 더 죽는 한이 있더라도 오토바이를 타고 이동을 해서, 음, 단점은 이제 그거죠. 이제 거기를 갔었을 때 뭐 앉아서 뭐 마시고 먹고 하는 건 둘째치고 이제 돌아오는 게 워낙 멀리 깊숙이 있기 때문에 택시나 오토바이가 안 잡혀요. 여-, 여기서 들어가는 건 괜찮은데 나오는 게, 어, 좀 위험할 수가 있어서 제가 작년에, 어, 세 시 정도에 들어갔다가 일곱 시 정도에 나왔는데 안 잡혀가지고 여덟 시에 간신히 운이 좋아가지고 탈출해가지고 숙소로 돌아온 경험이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좀 겁이 나기 때문에 뭐 일찍 빠져나오는 거로 만약에, 그래서 어쨌든 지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출발해서, 어, 한 시간 반 거리인 그 러브 비치 쪽으로 제가 한번, 제가 한번 잡아볼게요. 아, 근데 아, 살아서 돌아와야 될 텐데 말이죠. 살아서 돌아서 러브 비치까지, 음, 예, 러브 비치까지 이게 지금, 아, 제가 괜한 짓 하는 건 아니겠죠? 제가? 제가, 아, 러브, 택시를 타고 이동을 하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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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등 때리네요, 지금. 갈등이 때리는데 오토바이를 타면은 좀 뭔가 좀 그림 같은 거 영상이 좀 나올 것 같아서 이게 내가 결정장애가 있어가지고. 그래, 오토바이 타자. 그래, 뭐 이리 죽네 저리 죽나 저 오토바이 타고 가겠습니다. 그냥 뒤지겠습니다. 그냥 오토바이 타고. 역시 발리는 천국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말로 더 이상 뭐 표현이 안 될 정도로 천국이에요, 천국. 아, 이, 한국에도 제가 알기로는 그 판매하는 업체가 그 들어왔을 거예요. 어, 이거 아니구나.
Hello.
한국에는 아직 그게 안 들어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들어왔다, 들어왔다. 지금 제가 앞에 그분이 오셔가지고 제가 말을 좀 버벅거렸어요. 정신이 없었어요. 와, 미인이네요. 와. 어. 어느 나라 미인이죠? 아유.
Where you from? Japan?
South Korea.
Korea.
예, 코리아. 아, 이거 모자가 이게 되게 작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laughs> 예, 지금 저, 자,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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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모자 쓰고 지금 달립니다. 한 시간 정도, one hour?
Uh, yeah, very far.
<laughs> Yeah, very far.
Tabanan.
예. 예, 한 시간 정도 걸린다라고 하네요. 예. 어.
Mau ke pantai kena tiket tiga ribu.
어.
Kalau jemput baru nak kena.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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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Yang itu deh, Mas.
Gak apa-apa, saya baru datang.
Hah?
Gak tahu, saya baru datang.
Oh ya, saya, saya beritahu kalau adik ke sini jemput ya sepuluh kali tidak kena. Kalau kalau bawa tamu, nah ya. Terima kasih, thank you.
Thank you야.
Ya.
드디어. 야. 드디어. 폰이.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옷도 찢어지고 지금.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어, 어, 아, 여기구나. 예, 다 왔습니다. 어, wait. 근데 왜 사람들이 아무도 없죠? 좀 느낌이 좀 이상한데? 아, 사람들이 지금 좀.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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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헬멧, 헬멧! 헬멧 가져가야지, 헬멧.
헬멧 가져가야지, 헬멧. 헬멧 가져가야지, 헬멧. 헬멧 가져가야지. 헬멧. 그냥 가는 거야? 쟤 그냥 가는 거야? 헬멧, your helmet. Hello, helmet, helmet, helmet. 예, 이 친구가 지금 헬멧을 안 가, 예, 헬멧, 야. 야, 어디야?
No. Okay.
오케이. 아, 야.
Thank you ya.
<laughs> See you later, 야.
Yeah.
야. 이렇게, 이렇게 들어간 입구입니다, 여기가. 휴대폰 다행히, 다행히 뭐 큰 사고는 없어서 휴대폰이 그 주행 중에 떨어졌는데 뭐 깨지거나 기스 같은 건 다행히 안 나, 안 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나마 다행인데, 근데 왜 느낌이 쎄하죠? 여기가 왜 사람이 한 명도 안 보이죠? 아, 너무 이른가? 아닌데. 어, 몇 시에 오픈하는지는 제가 기억을 못해서 저는 이제 비 올까봐 걱정돼가지고 이제 좀 일찍 온 건데, 제 기억으로는 요 길을 따라서 쭉 들어갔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어, 그리고 원래는 입구에서 원래 입장료 같은 걸 안 받았는데 웬 이상한 주민 같은 사람이 길을 막고 프린트한 종이를, 종이를 이제 끊어주면서 이제 여기 입장료를 받네요. 제가 봤을 땐 저거 사기인 것 같은데 어쨌든 뭐 큰 금액은 아니니까 뭐 입장료를 내고 들어왔는데 지금 분위기가 좀 쎄하죠? 아무도 안 보이고. 어, 있는 것 같아요. 제 기억으로는 저, 저 개구녕 같은 데로 들어가는 건데, 어, 여기 아직 제가 봤을 때는 오픈 전인 것 같아요. 아직 제가 봤을 때는 네 시 정도, 세네 시 정도 오픈하지 않나. 왜냐면 제가 그냥 비 올까봐 겁이 나서 먼저 왔는데, 예, 아직 오픈 안 했네요. 아직 오픈 전인 것 같습니다. 예? 아직 오픈 아직 안 했어요. 그래서 제가 먼저 그냥 온 거예요. 그냥 여기 아직 오픈 안 했습니다. 지금 아직 오픈 안 한 것 같네요. 여기가 이렇게 보이시죠? 비치러브가 아직 오픈을 안 하고, 제가 네, 이곳이 비치러브입니다. 그래서 저 위쪽으로 올라가서 어, 아래쪽을 보여, 아래쪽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음악도 틀어. 여기가 지금 찢어졌죠. 보이시죠? 찢어진 거 보여드렸습니다. 지금 네, 지금 엉덩이 지금 작살났고요. 엉덩이 부분 지금 작살났습니다. 네, 지금 아 지금 지금 드론을 켰고요. 지금 빨리 영상을 한번 좀 담아봐야 되니까 제가 어, 비치 신호 간섭이라고 쓰는데 무시해버리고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Home point updated.
센서가 지금
Landing.
아, 아무래도 아무래도 그 아래 뭐가 있어서 그런지 랜딩을 안 하네요. 지금 아래 센서가 어, 그냥 풀밭 아래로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Landing.
이렇게 돌려서 이제 저 위쪽을 보면 아 이제 막 지금 막 비 뿌리겠다라고 하는 그 구름들이 층층이 쌓여있죠. 층층이. 층층이. 이제 오픈을 이제 준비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시서부터 오픈이라. 그래서 제가 여기서 한 일곱 시까지 버티다가 그 오토바이를 타고 제가 택시가 안 잡히면 오토바이를 타고 다시 돌아가려고 제가 그분한테 double pay를 줄 테니까 일곱 시 정도에 나를 픽업하러 다시 와라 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 글쎄요. 여기 이제 워낙 여기도 이제 좀 유명해져서 로-, 다시 한번 또, 또 다른 또 생각이 드네. 아, 다시 한번 또 생각이 또 들어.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아, 이게 맞나? <laughs> 이게 맞나라는 생각이, 응? 응? 이게 맞나라는 생각이 또 듭니다. 이게 맞나? 이게 맞는 건가? 어? 이게 맞나요? 나도 빨리 숙소로 들어가서 쉴 텐데. 음, 앞에 또 잘생긴 또 외국 형아. 와, 어? 얼굴 엄청 잘생겼다. Hi.
How are you?
아, how are you? Handsome. You're handsome. You're handsome.
Really?
Yeah. 아.
Thank you, bro.
엄청 잘생겼죠? 예, 역시 외국 형아들 잘생겼어. 어? 역시 몸도 좋고 인상도 좋고. 여기 한 시간 오토바이 타고 오면서 너무 긴장해가지고 뭐 덥기도 더웠지만 막 양쪽 다리 이렇게 허벅지 내가 조였지, 응? 쪼이기 맨키로. 그리고 몸무게 중심 뒤로 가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안 떨어지려고 앞으로 쏠렸지, 응? 그리고 또, 어? 오른손으로는 지금 마비될 정도로 셀카봉 계속 들고 있어가지고 힘들었지. 아, 저 친구 왔네요. 예, 저기 지금 이 친구가 Hi. 야, come back 스미냥이야. 야. 무서워해서 그, 이 친구랑 아,
Pantai Pandawa, good. Jimbaran.
아, 신발하냐?
Ya, Pantai Pandawa.
아, 그래서 beautiful. 아, come back. 아, 아야마 리조트야? 야. 아, 아, 이제 다시 탔습니다. 무게중심 잡고, 아, 안전하게 숙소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게 바지가 찢어진 게, 어, 엉덩이가 깊숙이 이렇게 돼 있다가, 아, 이렇게 많이 뭔가 차가운 게 비가 올 것 같네요. 아, 아하, 아하, 와, 아.
Iya.
지금 똥구멍 찢어지고 지금 바지는 찢어지고 지금 아, 아, 아우. 지금 간신히 도착했습니다. 아, 이제 다시는 이거 오토바이 타는 거 아닌 것 같다. 다시는 오토바이 이거 타는 게 아닌 것 같아. 아, 아, thank you야. Thank you. 야, thank you야. Thank you야. 야. 그래서 너무 고생해서 네 배 챙겨줬습니다. 네 배. 정확하게, 아, 세 배, 세 배, 세 배. 아, 지금 제가 똥꼬가, 똥꼬가 너무 아파, 똥꼬가. 아, 아, 똥.